안녕하세요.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좋은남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. 어제의 장막판 엔비디아와의 협업 소식으로 조비의 주가는 장 초반 십육 활 근처에서 시작하였다가 장 초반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 달러 십육 점 공을 잠깐 터치한 후 다시 상승세에 힘이 붙어서 지금 현재는 십 점 오사 퍼센트 오른 달러 십칠 점 이팔의 주가가 형성되어 있네요. 얼마 전 한 유튜버가 그러더군요. 미국의 증권 토론방 레딧에 가보면 어떤 주식이 그날 왜 빠졌나 이야기하는데 한국의 서학개미가 팔고 나가서 빠졌다고, 심지어 미국 사람들이 한국의 서학개미가 무엇을 사고 있는지 보러 오기도 한다고 하는데, 마침 요즘 증권정보 포털 세이브로의 조비가 오십 위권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서 궁금하던 차에 오늘은 세이브로에 가서 조비를 찾아보겠습니다. 세이브로 홈페이지에 국제거래 탭에서 외화증권 예탁결제의 종목별 내역 탑 오십에 가면 자료를 찾을 수 있는데, 일단 결제 금액을 기준으로 순매수 결제 기준 일 개월 검색을 해보았습니다. 일 위 아이온큐, 이 위 엔비디아네요. 조비는 어디 있을까 찾아봤는데 안 보입니다. 그래서 삼 개월로 바꾸고 검색을 해보았습니다. 삼 개월로 가면 일 위가 비트마인으로 바뀌고 이 위가 엔비디아, 아이온큐는 구 위로 밀려납니다. 조비는 오십 위권 내에 안 보입니다. 육 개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육 개월 순매수 결제로 검색하면 일 위는 비트마인이 유지한 채로 이 위가 서클인터넷이 차지했네요. 삼 위에 유나이티드 헬스가 올라왔고요. 여전히 조비는 오십 위권 내에 안 보입니다. 십이 개월로 가보겠습니다. 십이 개월로 가면 일 위가 테슬라로 바뀌고 이 위가 뱅가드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, 삼 위가 팔란티어네요. 조비는 여전히 오십 위권 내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보관 금액을 기준으로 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검색했습니다. 일 위 테슬라, 이 위 엔비디아, 삼 위 팔란티어, 사 위 애플, 오 위 아이온큐 순서네요. 조비는 어디 있을까 하고 봤더니 당당히 이십팔 위에 등극되어 있네요. 아마도 일 년 이상 된 주주분들이 많다는 뜻 아닐까 싶습니다. 액수로는 구십육만 오천칠십사, 백삼십삼 달러로 테슬라에 비하면 택도 없지만 칠 위를 차지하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사분의 일 정도의 액수를 서학개미가 가지고 있다는 말이네요. 그 위상이 어마어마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조비의 주가가 더 오르면 보유수량이 똑같아도 금액이 올라가니 이 순위도 더 위로 올라갈 것이라고 생각되네요. 지금의 두 배인 삼십 달러만 가도 서학개미 순위 십오에서 십육 위로 조비의 위상을 높일 수 있겠습니다. 오늘도 조비 파이팅입니다.